김용빈, 미스터 트롯 삼 분 무대에서 빛나다. 이별의 인기와 함께 브랜드 가치 급상승, 성공 비결은 무엇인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 또 하나의 전설이 쓰여졌다. 바로 미스터 트롯 삼 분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강렬한 무대와 그가 부른 이별의 폭발적인 인기에 관한 이야기다. 이 한 장면이 단순한 공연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김용빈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을 창조했다. 그의 무대는 그야말로 드라마처럼 펼쳐졌고 이로 인해 그의 브랜드 가치는 급상승했다. 그가 어떻게 이 놀라운 성공을 이룰 수 있었을까? 김용빈의 음악적 성과와 그가 쌓아온 열정의 여정을 들여다보자. 미스터 트롯 삼 분에서의 첫 등장, 감동과 충격을 선사한 무대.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삼 분의 일 대일 데스매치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이 무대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청중과 심사위원들, 그리고 팬들 모두의 마음을 흔드는 깊은 감정을 쏟아내었다. 김용빈이 무대에 올라서자 스튜디오는 말 그대로 정적에 휩싸였다. 그의 첫 음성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주었고 그가 부른 노래는 청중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그의 인생을 담은 것처럼 진정성 넘치고 그 감정을 표현하는 힘이 강력했다. 관객들은 무대가 끝난 후에도 말을 잃었고 눈물을 흘리거나 감탄사를 연발했다. 이는 단순히 무대의 멋짐을 넘어 예술적 감동이었던 것이다. 이별의 리메이크, 감정의 깊이를 더한 김용빈의 목소리. 김용빈이 부른 기별은 단순한 트로트 리메이크가 아니었다. 원곡의 애절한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내면서도 김용빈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새롭게 해석하였다. 그의 목소리는 각 음절마다 감정을 절절히 전달하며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부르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그가 부른 기별은 단순히 멜로디를 따라 부른 것이 아니라 각자의 감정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노래였다. 특히 트로트의 특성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녹여낸 이명기의 편곡은 김용빈의 보컬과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며 그 자체로 명작을 탄생시켰다. 이 노래는 단순한 차트 인기를 얻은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이 남아 반복적으로 재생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다. 김용빈의 이별은 음악의 감동을 전달하는 예술적 작품으로 그가 만들어낸 감정의 흐름은 단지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졌다. 이 곡은 차트에서 빠르게 순위가 상승하며 여러 플랫폼에서 꾸준히 사랑을 받았다. 이별은 단순히 인기를 얻은 곡이 아니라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듣게 되는 대표적인 노래로 자리 잡았다.
브랜드 가치 급상승, 김용빈의 명성. 김용빈의 미스터 트롯 삼 분 무대는 그에게 단순한 가수로서의 인기를 넘어서 음악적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다. 방송 직후 김용빈의 이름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와 음악은 미디어와 팬들의 집중을 이끌어내었고 그의 브랜드 가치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한정되지 않고 다양한 대중이 그의 음악을 사랑하게 된 순간이었다. 김용빈은 그의 노래가 사람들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리도록 만들었고 그가 부른 이별은 단순한 히트를 넘어 그 자체로 예술적 가치를 지닌 작품으로 평가받았다. 그 결과 김용빈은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상위권에 올랐고 그가 보여준 음악적 예술성은 그만의 독창적인 매력을 입증해냈다. 팬들과의 깊은 유대, 브랜드 파워의 핵심. 김용빈의 성공은 그가 가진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유대에서 비롯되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선보인 감동적인 순간들은 그의 팬들에게 단순한 응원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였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가수가 아닌 하나의 예술가로서 진심을 다해 지지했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그가 기록한 높은 점수는 팬들의 헌신과 애정의 결과였다. 김용빈을 향한 팬들의 충성도는 상상을 초월했다. 팬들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돕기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를 지원하는 데 최선을 다했다. 김용빈의 팬들은 단순히 응원을 넘어서 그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며 투표와 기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팬들이 그의 음악에 기부한 금액은 사십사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액수였으며 이는 단순한 재정적 지원이 아니라 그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의미 있는 행보를 보여주었다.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김용빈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김용빈의 향후 행보, 더욱 확장되는 음악적 세계. 김용빈의 성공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미스터 트롯 삼 분에서 선보인 그 인상적인 무대는 그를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며 새로운 신곡과 더 많은 방송 활동으로 대중과 소통할 것이다. 또한 그의 첫 단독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으며 그가 선보일 더 많은 작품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김용빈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스타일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시킨 음악적 접근을 통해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가 앞으로 발표할 새로운 곡들은 또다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시대를 초월하는 예술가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할 것이다.
김용빈의 행보는 그저 예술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고 대중과의 깊은 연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이들을 감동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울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정적인 치유와 위로를 선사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적 정체성을 확립해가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삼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뛰어난 무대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가창력만을 인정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이 가진 힘과 감동이 대중에게 깊이 각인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무대는 감정을 담아낸 예술적인 표현에 가까웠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나 연예인이 아니라 감정을 풀어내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부른 지별은 원곡의 감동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김용빈만의 독특한 해석을 통해 새롭게 탄생했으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불러낸 감정의 파도는 단순히 가사에 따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와 함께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지별이라는 노래 한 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감동은 그의 음악적 여정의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그의 향후 음악 활동은 더욱 다채로워질 것이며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향후 콘서트와 방송 활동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김용빈의 음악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모든 세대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현대적 감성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가 선보일 새로운 곡들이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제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가고 있으며 그의 활동은 단순한 음악적 성공에 그치지 않고 그가 가진 진정성과 감동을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존경하고 있으며 그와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그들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충성도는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음악이 팬들의 일상 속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점에서 그가 선보이는 곡들의 여운은 단순히 음원을 듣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고 있습니다. 그가 부른 지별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다가왔으며 이는 앞으로 그가 선보일 다른 곡들에서도 계속해서 기대되는 요소입니다.
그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벗어나 보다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용빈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가고 있으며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단순히 대중의 반응을 넘어서 음악의 깊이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용빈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만큼 무궁무진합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가 걸어갈 길은 더욱 넓고 그의 팬들과의 유대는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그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곡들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용빈의 음악적 여정은 그가 출연한 미스터 트롯 삼 분에서 시작된 큰 전환점을 넘어 앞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가 선보인 무대마다 감동을 안겨주었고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해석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만 알려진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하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그만의 색깔을 입혀 현대적인 감성과 전통적인 트로트를 잘 융합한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곡들에서는 음악적 실험과 감정의 섬세한 조율이 돋보이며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대중의 호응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깊은 소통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가 부른 이별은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지니며 김용빈만의 감성적인 해석이 더해져 전혀 다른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 곡은 원곡이 가진 애절함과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면서도 김용빈의 목소리를 통해 더욱 강렬한 감동을 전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가사 하나하나를 전하는 데 있어 무게감과 감동을 더하며 이를 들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의 음악에 몰입하게 됩니다. 그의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유는 바로 이처럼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함께 나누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미스터 트롯 삼 회 방송 후 김용빈은 음악 차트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고 그의 음원은 단순히 인기를 얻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 속에 깊숙이 자리 잡으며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부른 이별은 수많은 음원들 중에서도 꾸준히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니라 깊은 음악적 진정성과 감동을 전하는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김용빈의 브랜드 가치는 방송 후 급격하게 상승하며 그가 가진 음악적 잠재력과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팬들과의 관계도 더욱 견고해졌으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김용빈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의 인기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가사나 멜로디의 집합체를 넘어서 삶의 깊이와 감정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감정들을 대변하며 그 감정이 고스란히 노래를 듣는 이들에게 전달됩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고 그들을 치유하는 예술가로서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김용빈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가 선보일 새로운 곡들은 또 한 번 대중을 사로잡을 것이며 그의 무대와 음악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더불어 그의 무대가 더욱 다양해지고 음악적으로도 다양한 시도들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용빈의 미스터 트롯 삼에서의 성과와 그의 음악적 영향력은 단순히 방송이나 음원 차트에서의 높은 순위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행보는 그 자체로 한 시대를 정의할 정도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 그가 이룬 성공은 단순히 그가 가진 가창력이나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만으로 설명할 수 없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그동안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뛰어넘는 예술적 가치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기 때문이다. 음악적 혁신과 감성의 전달. 김용빈이 미스터 트롯 삼에서 보여준 독창적인 스타일은 그가 지닌 음악적 비전을 반영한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 안에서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시켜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냈다. 그가 부른 이별은 원곡의 정서를 그대로 살리면서도 그의 고유한 감성으로 재해석되어 큰 반향을 일으켰다. 김용빈의 노래는 단순히 음정을 맞추고 가사를 전달하는 수준을 넘어서 깊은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차분하고 섬세하게, 때로는 격렬하고 강렬하게 변주를 이뤄내며 이를 통해 감동을 극대화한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음성적 요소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다. 이런 감정선의 전달은 오랜 시간 동안 반복해서 듣고 싶게 만드는 요소가 되며 그의 음악이 단순히 노래로서의 의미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인식되는 이유다. 김용빈의 음악적 행보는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가 선택한 곡의 깊이와 그가 만든 해석에서 드러난다.
그는 트로트를 단순히 대중음악의 일환으로 소비되도록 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감정의 흐름과 스토리라인을 모두 아우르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팬들과의 유대, 그 이상의 의미. 김용빈의 성공은 팬들과의 소통에서 비롯된 부분도 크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삶 속에서 의미를 더하며 계속해서 사랑받고 있다. 그가 공연을 하고 방송에 출연하는 모습은 단순히 그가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굳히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들의 삶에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다가가고 있다. 팬들의 충성도는 그의 성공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어 주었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의 높은 순위나 팬들이 참여한 기부 활동은 그가 단순한 대중 스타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 팬들의 사랑과 헌신은 단순한 지지가 아니라 김용빈과 그들의 관계를 더 깊고 강하게 이어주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감동을 경험하고 그 감동을 또 다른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가는 선순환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처럼 팬들과의 유대는 그저 물질적이거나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음악과 메시지를 통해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가 만드는 음악은 팬들에게 단순한 소비의 대상을 넘어 삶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김용빈의 미래, 음악적 확장과 성장. 김용빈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다. 미스터 트롯 삼에서 보여준 그의 놀라운 무대와 그가 만들어낸 감동은 그의 음악적 확장의 첫걸음에 불과하다. 그의 향후 계획은 그가 이미 만들어 놓은 기반을 바탕으로 더 큰 도전과 성장을 예고한다. 이제 김용빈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넘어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그의 음악 스타일은 이미 트로트를 넘어서는 폭넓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김용빈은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더 많은 실험을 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향후 발표될 신곡들은 그가 음악적 영역을 넓혀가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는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더욱 강화하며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넘나드는 작업을 시도할 것이다. 김용빈의 전환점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스타일의 변화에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의 음악은 그만의 독특한 감성과 예술적 가치를 중심으로 더욱 확장될 것이다. 그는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그의 이름을 세계 무대에 올리기 위한 새로운 도전들을 시작할 것이다. 결론. 전설은 계속된다.
김용빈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가 만들어낸 감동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무대를 넘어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친 예술적 작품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단순히 한 곡을 부르는 가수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의 미래는 더욱 밝고 그의 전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김용빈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감정을 나누는 매개체가 되었고 팬들과 함께 만드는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그의 노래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그가 보여주는 무대는 끝없이 발전할 것이다. 김용빈의 이름은 앞으로도 대중음악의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이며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은 우리 모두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